조인스 세계유학의 격이 다른 혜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인스 세계유학은 국내 대학교 캠퍼스에서 가장 많은 공식 교내 유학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민대학교, 경희대학교, 서울캠퍼스, 국제캠퍼스, 단국대학교 죽전캠퍼스, 중앙대 서울캠퍼스, 한양대 서울캠퍼스의 교내 유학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했습니다. 대학교 캠퍼스에서 교내 유학센터를 운영한다는 것은 신뢰를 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학생과의 만남이 상당히 오래 갑니다. 만약에 1학년을 만났습니다. 최소한 4학년 때까지 졸업할 때까지 캠퍼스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고 길을 지나가면서라도 볼 수 있는 관계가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섣불리 조그마한 욕심을 부릴 수가 없습니다. 성의 있고 책임감 있는 상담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그렇게 저희들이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내 대학교 캠퍼스 내에서는 공식적으로 가장 많은 교내 유학센터를 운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우리 학생분들에게 드리는 격이 다른 혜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아이패드와 350만원 상당의 유료 영어 어플을 연수 기간 중 무상 임대 지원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얼마를 깎아줄게요. 이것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놓고 할인을 하는 그야말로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저희들은 아이패드와 350만원 상당의 유료 영어 어플을 지원함으로써 연수 전 그리고 연수 중 교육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데에 목적을 두었습니다. 아이패드의 어플은 사전, 듣기, 말하기, 쓰기, 문법, 독해 등 다양한 유료 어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활용해서 공부한다고 하면 상당히 큰 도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국제학생증을 무료로 발급 지원하여 드립니다. 해외여행 및 여행 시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죠. 세 번째, 전화영어를 무료로 지원합니다. 저희의 큰 차별점 중에 하나인데요. 왜 전화영어가 필요하냐면요. 여러분들이 해외 연수를 하시게 되면 현지에 가서 레벨 테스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레벨 테스트라는 것도 생소하고요. 그리고 외국인과 1대1로 서로 얼굴을 보면서 대화한다는 것 자체도 어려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문법, vocabulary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점이 있죠. 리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speaking 부분이 좀 부족한데요. 그거를 연습하지 않고 현지에 가서 레벨을 보게 되면 우리 학생이 갖고 있는 순수한 실력보다 좀 더 낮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영어 실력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출국하기 전에 전화 영어를 통해서 충분히 연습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현지에서 레벨 테스트를 받았을 때에 1단계 이상은 올릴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1단계 올렸을 때 효과는 뭐가 있을까요? 비용이 대폭 절감이 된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4주 내지 10주간의 기간을 줄여버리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국 전에 전화 영어를 지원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다음은 비자 대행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비자 대행은 상당히 중요하죠. 미국, 캐나다, 영국, 호주, 뉴질랜드 모든 영어권 국가에서 공부를 하려고 하면 비자가 필요합니다. 물론 비자가 필요 없는 기간도 있죠. 캐나다는 6개월 동안 관광비자로서 비자가 필요 없습니다. 몰타 3개월 필요 없고요. 뉴질랜드 3개월 필요 없고요. 호주 3개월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 공부를 할 때에는 학생 비자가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에 그러한 비자 대행 서비스를 저희들이 진행해 드립니다. 항공권 예약 신청 서비스를 해드리고요. 이 항공권이라는 것이 단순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얼만큼 정성을 두고 찾느냐에 따라서 경유 시간 그리고 총 비행 시간에 큰 차이가 있고요. 게다가 항공권 요금에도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성을 다해서 예약 신청 서비스를 해드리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유학생 보험 가입 대행 제휴 서비스입니다. 유학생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보험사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가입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와 긴밀하게 제휴가 되어 있는 곳에서 정성을 다해서 상담하고 보험 처리가 필요할 때에 적극적으로 빨리 처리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희들은 대학교 캠퍼스 내에 있습니다. 그야말로 다수의 대학생들의 어학연수, 유학, 워홀, 인턴십을 지원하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하우야말로 안전하고 신속한 유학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모여져 있는 노하우들이 공유가 되고 발전이 되고 계속 쌓여짐으로써 여러분들이 신청했을 때에, 여러분들이 상담을 하셨을 때에 아, 뭔가 정말 다르구나 라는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취업준비생을 위한 자기소개서, 이력서 작성법, 그리고 면접 방법을 무료로 컨설팅해 드립니다. 조인스 세계유학 대학지사 대표는 삼성그룹 공채 34기로 삼성전자 본사 전략기획 총괄 인사팀에서 국내 채용을 담당하였습니다. 따라서 연수 상담을 하신 분들에게 자기소개서 작성법, 그리고 그 자기소개서와 연관된 면접 방법을 컨설팅해 드릴 것입니다. 이미 여러 대학에서 이러한 컨설팅 서비스를 받고 만족해하고 고마워하는 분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렸던 조인스 세계유학의 격이 다른 혜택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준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유학생들이 현지에 가서 성공적인 연수를 하고 돌아올 것인가 라는 부분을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설명 동영상도 만들고 있고요. 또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학연수 유학 상담 절차입니다. 먼저 어학연수의 목적을 결정하시고요. 취업이냐, 시험 자격 영어냐 등등 비슷한 맥락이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갈 땐 조금씩 차이가 있죠. 이 부분에 대한 목적을 결정하고 그리고 유학 플래너와 상담을 합니다. 유학 플래너가 상담한 내용을 근간으로 해서 최적의 솔루션을 드릴 것입니다. 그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가족, 지인과 함께 공유하고 의견을 나누도록 합니다. 그래서 최종 국가와 프로그램을 결정하시고 수속을 하시면 저희 조인스 세계 유학에서는 안전한 해외 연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돌아오실 때까지 팔로우를 해드릴 것입니다. 아래에 QR코드가 있죠. 이 QR코드를 네이버 QR이라고 치셔서 검색을 한 다음에 카메라로 이 부분을 스캔하십시오. 그러면 모바일 웹, 페이스북 홈페이지로 바로 들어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편한 방법은 맨 상단에 있는 모바일 홈페이지를 클릭해서 저장해 놓는 방법이 가장 편리한 방법입니다. 한번 모바일 웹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이 조인스 세계유학의 모바일 웹입니다. 대학지사 위치를 보시고자 하면 클릭하시게 되면 내용이 나와 있고요. 전화를 걸기 위해서 바로 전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웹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실제 핸드폰으로 보시게 되면 전화 걸기, 접속 등이 잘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인스 세계유학의 격이 다른 혜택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언제든 궁금한 사항은 온라인 상담 신청을 해주시거나 저희 각 대학교 지사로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상담, 차원이 다른 커뮤니케이션, 바로 조인스 세계 유학이 스마트한 연수를 진행해드리는 방법입니다.